신비아파트 특별판 빛의뱀파이어와어둠의아이. 신비아파트 본방 어둠의 퇴마사가 후반부로 달려가고 있는 지금 12월 16일 어둠의 퇴마사 마지막 화가 방영되고 그 다음 주 바로 특별판 빛의뱀파이어와어둠의아이가 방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침 최종 예고편으로 보이는 세 번째 예고편도 등장해버렸는데 오늘 토이쿠와 그 최종 예고편 함께 분석해볼 예정이고요. 시기상으로 고스트워 새로운 서포터 1월 중에 리온이 등장할 수도 있게 되었거든요. 최강림에 이어서 리온까지. 자, 지금부터 바로 한번 최종 예고편 함께 보도록 하시죠. 다가오는 정체 모를 악당, 빛과 어둠 최종 보스답게 엄청난 포스로 다가오는 모습인데요. 리온은 이 싸움을 가만둘 수 없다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성한 리온, 지금까지 쓰지 않던 봉인된 카드의 힘을 쓰고 마는데 바로 이 카드, 사마엘! 지금까지 사용하지 않던 세피르 카드, 봉인된 기술을 꺼내들고 맙니다. 그리고 펼쳐진 엄청난 포스. 과연 그가 누구길래 이렇게까지 리온이 분노하게 되는 걸까요? 그건 과거 리온 이야기를 살펴보지 않을 수 없겠네요. 사실 리온이 처음부터 붙임성 좋은 착한 이미지를 갖고 있진 않았습니다. 어렸을 땐 축구공을 발로 차서 자신들을 괴롭히는 또래들을 혼내주는 등 강력한 힘을 지니고 태어난 외로운 아이였지만 그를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던 한 남자, 바로 리온의 스승이 될 이 남자 덕분에 세피르 카드의 힘을 얻게 되고 강력한 힘을 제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리온은 스승에게 정말 애틋한 감정을 가질 수밖에 없었겠네요. 그리고 이어진 엄청난 떡밥, 어둠과 빛은 언제나 함께하라는 스승의 말, 이게 나중에 진짜 중요한 요소가 될 텐데 일단 넘겨두고 때는 다시 지금으로 돌아와 사악한 뱀파이어 발로우가 누군가를 부활시키고 말았습니다. 그의 정체는 바로 과거 리온을 아끼고 사랑하던 리온의 스승. 과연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까지 스승이 변화한 걸까요? 이는 과거에 유출된 떡밥, 요아인과 아이기스의 한 남자가 대결을 펼치던 장면을 살펴볼 수밖에 없는데요. 자세한 정보는 나오지 않았지만 요아인과 스승이 대결을 펼치면서 아무래도 어떤 강력한 뱀파이어의 힘을 자신의 몸속에 봉인하고 결국 스스로 봉인될 수밖에 없었던 게 아닐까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봉인에서 풀려난 스승은 마구잡이로 사람들을 공격하기 시작하고 이는 결국 퇴마사 강림과 이안에게도 알려지게 됩니다. 뱀파이어 일족의 왕인 이안에게 알 수 없는 뱀파이어 힘을 지니게 된 스승은 가만둘 수가 없는 존재겠죠. 결국 강림과 이안 그리고 신비는 이 존재를 막기 위해 나서게 되는데 그것도 역시 쉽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 과연 어떤 이유일까요? 결국 스승과 이안의 대결은 시작되고 말았고 아직 완전한 힘을 가지지 못한 스승은 패배하고 맙니다. 이대로 사악한 기운을 잠재울 수 있게 되는가 했지만 이를 막아서는 건 리온. 애틋한 기억을 지닌 스승이어서 그럴까요? 필사적으로 막는데 이안과 강림을 향해서 끝까지 지키겠다 다짐을 하고 맙니다.
리온, 이번엔 다른 방법이 없어.
난 그자를 막아야만 해. 비켜줘!
그러지 못하겠다면
리온 오빠!
사라까지 걱정하면서 바라보지만 스승을 지키겠다는 리온의 의지는 꺾을 수가 없었고,
빛의 창 헤세드!
강림과 이안의 강력한 협동 공격으로 인해 리온은 패배하고 마는데, 그것은 오히려 억제돼 있던 숨겨진 리온의 힘을 일깨운 데 도움을 줬을 뿐이고, 봉인된 카드의 힘을 사용하는 리온, 그리고 그 힘을 막고자 하는 사라, 결국 아이기스마저 리온을 막기 위해 총력을 기울입니다. 아무래도 금지된 리온의 마법은 너무 위험한 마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본격적으로 다시 싸우게 되는 리온과 이안, 그리고 최강림, 아이기스, 그 격렬한 전투 속에서 엄청난 결과가 기다리는데, 모든 힘을 되찾은 리온의 스승, 결국 보이지 않던 사악한 뿔까지 자라나게 되고 엄청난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과연 이 혼란스러운 이야기는 어떻게 펼쳐질지, 결국 이 장면처럼 스승을 함께 공격하고 말까요? 아님 모든 힘을 자신의 몸속에 봉인하고 오드아의 힘으로 각성하고 말까요? 지금까지 예고편을 토대로 추측을 해보았는데요. 결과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12월 22일 티빙을 통해서 공개되는 이번 스토리. 아참, 이거 광고 아니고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에 가입하면 한 달간 티빙이 무료라고 하니까 이런 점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